위하, 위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청담동 변리사 청변입니다. 그저 화보 사진 한 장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대한민국 국민 우리 모두들 각자 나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황홀함과 환희가 솟구쳐 오르게 하는 장본인. 그는 바로 예술철학자 이승윤이다. 분명 이것은 단지 피지컬, 기계적 음악 소리와 보이스로 인한 열광이 아님은 무엇보다 우리 위너와 여러분들 각자의 마음과 영혼이 잘 인지하고 있을 것이다. 이승윤의 얼굴빛 자태와 미소로 이처럼 모두가 황홀함과 환희에 젖는 숨겨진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을 한번 우리 위너 여러분들과 파헤쳐 보기로 한다. 남녀노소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무엇부터 보는가, 어디부터 바라보는가? 아마도 대부분은 특별한 정황이 아닌 한 상대방의 눈빛을 중심으로 한 얼굴빛 자태를 바라볼 것이다. 그만큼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생명을 상징하는 머리, 또 그 중에서 마음의 창이라 할 수 있는 두 눈을 가지런히 담고 있는 얼굴은 분명코 특별한 존재이고 의미일 것이다. 얼굴은 얼골에서 변천된 말인데 얼골은 얼과 골의 합성어이고 여기서 얼이라는 토박이 말도 알에서 가지쳐 나온 말로서 신, 그리고 넋을 잃다의 그 넋과 같은 의미의 말이다. 결국 우리는 그 근원이 되는 알이라는 단어의 정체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둘째, 알라리 깡총에서 알라리를 외래어 표기가 아닌 순수 우리말로 가정해 해석해보자. 먼저 우리 배달결의의 대표 민요이자 가요로 아리랑의 본뜻을 알아야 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소리나는 대로 써진 이 노랫말을 복원해보면 알이랑 알이랑 알아리요, 알이랑 고개를 넘어간다가 된다. 여기서 알은 창조주 하나님을 뜻하는 고대 원시 언어로서 순수 우리말이다. 히브리어 엘 샤다이는 충분자 하나님을 뜻하는데 이처럼 유대인의 엘, 아랍인의 알라가 바로 이 순수 우리말 알에서 파생된 말이다. 즉 창조주 하나님을 뜻하는 인류 최초의 신명, 즉 신에 대한 이름이 순우리말 알이었는데 노아에 의해 대홍수 이후의 세대로 전해진 것이다. 이렇게 알, 이 하나님을 지칭하는 이름, 신명이 된 기원은 무엇일까? 알이 수많은 생명을 낳는 상징이기 때문이다. 쌀도 볍씨를 뜻하는 볏알에서 생기고 과실도 씨알에서 생기며 육해공 허다한 생물들이 알에서 탄생한다. 알은 결국 모체, 근원, 처음, 시작을 상징한다. 다만 우리 한국인은 그 알이 큰 모체, 큰 근원, 커다란 시원이기에 알 앞에 한이라는 관형사를 붙였고 높임말이 유난히 발달되어 있는 우리말 특성상 님, 존칭명사를 붙여서 한, 알, 님이 되었으며 그것이 시대에 따른 발음 변천으로 하나님, 하느님이 된 것이다. 하늘이란 말도 둥근 모양이어서 알, 그리고 아주 거대하기에 큰 알, 즉 한 알이 된 것이다. 그리고 발음 변천에 의해 오늘의 하늘이 된 것이다. 만물을 내신 한 알님은 한 알에 계신다. 즉 세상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들 마음을 상징하는 하늘에 계신다. 결국 알이란 노아 대홍수 이전 최초의 인류 가계로부터 내려온 지상 최초의 낱말 중 하나로서 고대의 창조주 유일신을 뜻하는 하나님, 하느님의 이름이었던 것이다. 그래서 알이랑은 하나님과 함께, 영어로 with God을 의미한다. 아리랑, 아리랑, 알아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고대 한민족이 이란 고원을 지나 파미르 고원을 넘어 천산산맥과 알타이 산맥을 넘어갔음을 뜻한다. 실제로 수많은 고개를 넘어갔던 것이다. 파미르 고원을 지나 사람들은 한자로 총령이라고 하는데 이는 파총자, 마루령자 해서 파마루, 그래서 파미르인 것이다. 지리학적으로도 실제 파미르 고원에서는 파가 많이 야생한다고 한다. 우리 민족의 대표 민요 알이랑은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던 고대 한국인이 백두산을 중심으로 한 이 땅에 오기까지 수많은 산과 언덕과 고원들을 넘어오면서 부른 찬송가였던 것이다. 알이랑, 즉 아리랑이 우리 겨레의 마음속에 그토록 크게 자리잡고 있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다. 그것은 겨레의 역사와 가장 오랫동안 함께 해온 민족의 숨결이며 역사의 맥박이기 때문이다. 알은 하나님을 의미하는 인류 최초 낱말로서 순수 우리나라 말이다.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내용 아닌가. 이것에서 유대인이 엘, 아랍인이 알라가 파생된 것이다. 우리는 정신 나간 사람을 두고서 얼간이, 어리 간 사람, 혹은 얼빠진 사람이라고 하고 얼떨떨함이나 얼이둥절,
애- 애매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예술적이지도 않고 충분히 대중적이지도 않고 충분히 락도 아니고 충분히 포크도 아니고 제가 살아남는 거, 약간의 환대를 받는 거 이런 게 약간 어, 어리둥절했습니다.
어. 네. 어색해요? 어.
사실은.
소리나는 대로 어리둥절은 정신을 가다듬지 못한 상태이며 얼뜨기는 다부지지 못하고 겁이 많은 사람을 뜻하고 얼버무림은 제대로 버무리지 못함을 이르는 말이다. 이렇게 얼이라는 말은 정신을 뜻하는 우리 훌륭한 토박이 말이요. 이 얼이라는 말의 시작이 바로 알이었다. 이와 같은 사실은 고대 수메르어에서도 인간의 정신, 휴먼 스피릿를 뜻하는 단어가 에이엘에이, 알라였다는 것이 뒷받침해준다. 이 얼을 드러내는 곳이 인체에 있어서는 얼골이다. 이 얼골이 얼굴로 변형된 것이다. 얼골을 보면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 즉 얼이 어떤 것인가를 대충 알 수 있다. 얼골에 그것이 나타나기 때문이다. 우리는 결국 우리 각자 나의 얼의 골을 통해서 내면에 존재하는 하나님, 즉 알을 얼마나 담고 있는지에 대한 마음 상태, 즉 정신, 넋, 얼을 엿보고 느낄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몸 안에서 얼이 사라지면 송장이 되고 나중엔 뼈만 남는데 그것은 더 이상 얼골이 아니기에 우리는 이것을 해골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성경에서 해골, 두개골을 뜻하는 골고다라는 이름의 언덕 위에 박힌 십자가에서의 육의 죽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육의 옷을 비로소 벗고서 성경 속 완전 수인 삼 일 만에 무덤 속 시체가 사라진 상태로 하늘로 부활하심으로써 우리 인간 육체의 옷 안에 있는 진정한 실체이자 우리 인간 각자 나의 정체가 바로 창조주 하나님임을 상징, 비의적으로 성경은 깨우쳐주는 것이다. 이번 시간엔 우리가 왜 이승윤의 화보 얼굴만 슬쩍 바라봐도 이처럼 마음이 설레고 희열을 느낄 수밖에 없는지 그 근원적 이유에 대한 비밀을 위너 여러분들과 함께 파헤쳐봤습니다. 순간 우리는 더불어 싱어게인 유희열 심사위원장님까지 같이 느껴가며 소원해버렸네요. 하하. 지금까지 청변이었습니다. 위바 위너 여러분들 바이바이. 아참, 위너아이 친구들, 근데 구독 버튼이 어디 있더라? 바이바이.